들은 다 하늘에서 내다보는 천사들의 무리를 보리라. 그때에 모든 사람이 기념비산으로 도망하고 의로운 천사의 면전을 피하여 스스로 숨으며 말하리라. 그리고 그런 일들은 이 세상이 창조된 이래로 결코 없었던 일이 될 것입니다. 그때에 그들은 내가 거룩한 천사들의 능력과 존귀로 내 아버지의 빛 가운데서 위로부터 오는 것을 보리라. 그러면 내가 올 때 낙원의 불 울타리가 제거될 것입니다. 낙원은 불로 둘러싸여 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이것은 지구와 세계의 모든 요소를 태울 영원한 불이 될 것입니다. 그때에 모든 사람의 영과 영혼이 낙원에서 나와 온 땅에 이르고 각각 자기 몸이 안치된 곳으로 돌아가 이르되 내 몸이 여기 있도다 하리라 몸. 그리고 그 영들의 큰 음성이 들리면 온 세상에 큰 지진이 일어나 그 위력으로 산들이 위에서 갈라지고 바위들이 아래에서 갈라지리라. 그때의 영마다 자기 그릇으로 돌아가고 잠들었던 성도들의 몸이 일어날 것입니다. 그러면 그들의 몸이 거룩한 천사들의 형상과 모양과 영광으로 그리고 내 거룩하신 아버지의 형상의 능력으로 변할 것입니다. 그때에 그들은 이 세상에서 한 번도 본 적이 없는 빛의 구름에서 나오는 영생의 의복을 입을 것입니다. 그 구름이 내 아버지의 능력으로 말미암아 하늘의 가장 높은 영역에서 내려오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그 구름은 나를 믿는 모든 영혼을 그 아름다움으로 둘러쌀 것입니다. 그때에 그들은 내가 전에 너희에게 말한 것처럼 옷을 입고 거룩한 천사들의 손에 의해 운반될 것이다. 그런 다음 그들은 또한 빛의 구름을 타고 공중으로 들어올려질 것이며 나와 함께 하늘로 기뻐하며 갈 것이며 그런 다음 그들은 내 아버지의 빛과 영예 안에 계속 있을 것입니다. 그때에 그들에게 내 아버지와 함께 거룩한 천사들 앞에서 큰 기쁨이 있으리니 이것이 여섯째 날의 징조니라. 일곱째 날 제8시에 하늘 네 모퉁이에서 소리가 있으리니 그리고 온 공기가 흔들리고 거룩한 천사들로 가득 차게 될 것이며 그들은 그들 사이에서 종일 전쟁을 할 것입니다. 그리고 그날에 세상의 멸망에서 거룩한 천사들이 나의 택한 자들을 찾을 것입니다. 그때에 모든 사람이 그들의 멸망의 시간이 가까이 오는 것을 보리라. 이것이 일곱째 날의 징조입니다. 그리고 7일이 지나면 여덟째 날 6시에 동방에서 하늘에 감미롭고 부드러운 음성이 있을 것입니다. 그때에 거룩한 천사들을 다스리는 권세를 가진 그 천사가 나타나리니 모든 천사가 그와 함께 나가서 나의 거룩하신 아버지의 구름 수레를 타고 택한 자들을 구원하기 위하여 기뻐하며 하늘 아래 공중으로 달리리라. 나를 믿어준 것. 그리고 그들은 이 세상의 멸망이 다가온 것을 기뻐할 것입니다. 구세주께서 도마에게 하신 말씀은 이 세상 끝에 관한 말씀으로